설 연휴가 시작된 오늘 차례상을 준비하려는 사람들로 재래시장이 모처럼 활기를 찾았습니다.
특히 올해는 연휴가 어느 해보다 긴데요. 연휴 첫날 표정을 허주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반려동물을 돌봐주는 애견호텔. 닷새 동안 이어지는 긴 연휴에 고향이나 해외로 떠나는 사람들이 늘면서 반짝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. 식사와 간식 제공부터 필요하면 미용까지 이용할 수 있어 이번 설 연휴 동안 찾는 사람이 크게 늘었습니다.
명절 세를 집에 가시느라고 평소보다 많이 바뀐 편이에요.
굽고 튀기고 분주한 손길들. 설날이 내일로 다가오면서 차례상을 준비하려는 사람들로 전집 앞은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. 한산했던 시장은 줄을 서야 할 정도로 북적이며 활기를 띱니다.
지금 너무 기분 좋고요. 너무 좋아요. 또 막 경제가 풀린 것도 같고도 하고요. 진짜로 예. 바빠 좋습니다.
자기 몸집만한 떡매를 들고 처음으로 떡을 만드는 어린이들. 콩가루를 묻혀 만든 인절미도 맛봅니다. 가족들과 그리고 오랜만에 만난 친척들과 함께해서인지 더 즐겁습니다.
맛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했는데 먹을 때 진짜 맛있어요.
만들 때 맛있게 먹었지만 칠 때는 힘, 만들 때는 힘든 걸 알았어요.
하루 종일 진눈깨비가 날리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설 명절 분위기로 모처럼 설렌 하루였습니다. MBC 뉴스 허주입니다.